자, 혈압부터 해볼게요.
동두천시 노인복지관은 보건복지부와 한국노인복지관협회 지원으로 이천십구 년 노인 자원봉사 활성화 지원사업인 치매예방 서포터즈 사업을 유월부터 본격적으로 실시합니다.
자, 고혈압입니다. 해야 돼요. 혈압. 혈압은 누구나 있어요. 누구 높아서 터져서 생기는 병들이 있고 맥혀서 생기는 병들이 있고, 회장님들이 뒷목 잡고 쓰러지는 것들, 어, 네가 뭐 이러면서 쓰러지지 않고 어느 순간 갑자기 빡 하고 나타나요.
이 사업은 치매국가 책임제 시행과 관련해 지역의 치매 친화 환경을 조성하는 것으로, 이를 통해 치매로부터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동두천시를 만들기 위한 초석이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나 주변, 주변 고혈압은 왜 생길까? 혹시 아시는 분 있어요? 없으니까 제가 얘기하겠죠. 그냥 평소랑 다른 증상이 생기면 뇌출혈이에요.
이번에 결성된 치매예방 서포터즈 함께 걷기 봉사단 일기는 노인 자원봉사자 스무 명으로 구성돼 있으며, 자원봉사자 양성교육과 리더교육을 수료한 후 치매 고위험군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주 일 회 두 시간씩 보드게임, 미술, 신체 음악활동, 신문 브리핑 등 다양한 활동을 본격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갑자기 한쪽 팔이 안 움직일 수도 있고, 갑자기 눈이 친하기 때문에 좀 더 길어. 얘네들 같은 경우에 한 열 시간쯤 돼도 뚫어볼 수는 있어. 어, 그렇기 때문에 포인트 정리됐죠? 자, 치매 질문하실 분. 자, 없으시면 어, 오늘 준비한 내용이 있거나 약간 특이한 병들이 있는 사람한테는 일찍이 발병하는 경우가 있고, 그런 어디?
동두천시 노인복지관 손용민 관장은 동두천시의 치매 친화환경 조성을 위해 노력할 것이며, 지지체계
머리, 뇌, 뇌출혈 이게
어때요, 어르신들?
확립과 함께 치매 예방의 인식을 높이기 위해 앞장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잠깐 저 출석 부르고 이제 교육 마칠 거예요.